연기, 노래, 공부, 인성까지 완벽한 뇌섹남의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배우 김정훈과 bnt가 패션 화보를 진행했다. 총 3가지 콘셉트로 진행된 이번 촬영에서 그는 TV 브라운관에선 드러나지 않았던 다채로운 매력을 마음껏 펼쳐 보이며 화보를 완성시켰다. 첫 번째 콘셉트에선 로즈 무늬 니트에 슬랙스를 착용하고 젠틀한 모습을 선보였다. 이어 두 번째 촬영에선 플라워 수트를 입고 남성미 가득한 분위기를 연출했다. 마지막 콘셉트에선 베이지 컬러 니트와 슬랙스를 착용하고 부드러운 무드를 담아냈다. 촬영이 끝난 후 이어진 인터뷰에서 그는 털털하고 솔직 담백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먼저 얼마 전 3년 동안 섭외 제안을 거절해오던 tvN 문제적 남자에 출연한 그에게 그동안 거절해왔던 이유를 묻자 tvN 더 지니어스에 출연한 이후 마음 고생을 해서 이런 프로그램에 나가는 것이 부담스러워 거절해왔다. 그런데 제작진분들이 감동할 정도로 잘해주셔서 출연을 결정하게 됐다고 말했다. 학창시절 우울증을 이겨냈던 계기가 수학이라는 그는 수학 문제를 푸는 순간은 본연의 내가 되는 느낌이었다고 말하며 수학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또한 연예계 대표 엄친아인 그에게 학창시절 높은 등수를 받았던 기록을 묻자 전국 모의고사는 67등, 경남에선 1등을 2번 정도 했었다고 전했다. 서울대학교 치대생이었던 그가 어떻게 연예계 데뷔를 이루었는지 묻자 우연히 대학교 앞 막걸리 집에서 선배들과 막걸리를 마시고 있는데 가수 데뷔 제의를 받았다. 심지어 한 번은 사우나에서 알몸으로 있는데 캐스팅 제의를 받은 적이 있다며 에피소드를 꺼내놓았다. 얼마 전 도서 김정훈의 수학 에세이를 출간한 그에게 계기를 묻자 중국에서 몇 개월 동안 드라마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마침 중국에서 책을 틈틈이 써서 보내주면 어떻겠냐는 제안을 받아 집필하게 됐다고 전했다.
반듯한 엄친아 이미지를 때론 탈피하고 싶다는 그는 사실 그게 나쁠 건 없는데 딱 하나 안 좋은 것이 배우로서 작품을 택하는 폭이 한정적이라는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도전해보고 싶은 역할을 묻자 백수나 건달같이 별 볼 일 없는 역할에 도전해보고 싶고 차태현 씨처럼 코믹한 역할의 연기들을 해보고 싶다고 답변했다. 연기 롤모델을 묻는 질문엔 이병헌 씨다. 타고난 재능에 노력까지 더해져 완벽하신 분이라고 생각한다며 그에 대한 존경심을 표했다. 연예계 활동 이외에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에 대해선 배우는 것도 좋아하고 가르쳐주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언젠가 교수라는 직업에 도전해보고 싶다고 얘기했다. 이어 물론 수학도 좋아하지만 전문가가 되기엔 많이 부족하고 일본어 공부를 깊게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고 자격증을 따려고 생각 중이라고 말했다. 평소 취미를 묻는 질문엔 대학생 때부터 당구를 즐겨 했었다. 요즘 프로당구 선수도 몇 분 알게 되어서 이젠 취미를 넘어 전국 아마추어 대회에도 도전해볼 계획이다라 고 말했다. 주량을 묻는 질문에 대해서 그는 술이 좀 센 편이다. 아버지를 닮아 유전적인 것 같다. 주량은 구체적으로 알 수 없는데 병수를 세지 않고 마신다라고 전하며 웃어 보였다. 결혼 계획을 묻는 질문엔 아직 철이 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다. 물론 언젠가는 하겠지만 현재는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다라고 얘기했다. 또한 연애 경험을 묻자 많은 편이다. 20대 초반엔 10살 연상도 만나봤고 외국인도 만났었다고 전했다. 유엔으로 데뷔했던 그에게 재결합 의향을 묻자 현재 우리 둘 다 연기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고 다시 뭉쳐서 활동하는 건 오히려 유엔이라는 이름에 누가 되는 일이 아닐까 싶다.
그렇지만 프로젝트성 음반이나 공연을 한번 같이 하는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고 전했다. 유엔 해체 당시 돌았던 불화설에 대해선 스케줄상 차를 따로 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런 모습을 보고 주변에서 말들이 많았다. 하지만 이게 해체 이유는 전혀 아니며 계약이 끝났기 때문에 다른 길을 가게 된 것이다라고 털어놨다. 배우 인생에서 터닝포인트는 언제였는지 묻자 그는 UN 해체를 하고 사실 공부를 하려고 고민하던 찰나 MBC 궁에 출연해보지 않겠냐는 제의가 왔고 그 작품으로 인해 연기를 시작하게 됐다고 말했다. 얼마 전 할리우드 영화 퍼시픽 림이 촬영을 호주에서 모두 마치고 왔다는 그는 조종사 역할로 나오는데 정말 잠깐 나온다. 큰 역할은 아니지만 인연을 쌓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전했다. 김정훈은 어린 시절부터 수학과 과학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우주과학이나 순수과학을 좋아해 대학 진학 역시 자연과학부를 원했지만 안정적인 전문직을 원한 부모님과 주변 지인들의 권유로 서울대학교 치의과에 진학했다. 하지만 학과 공부가 맞지 않아 방황하며 고민하던 차 학교 근처의 막걸리 집에서 선배들에게 조언을 듣던 중에 우연히 소속사 관계자에게 눈에 띄어 캐스팅되었다. 김정훈은 2000년 7월 최정훈과 함께 남성 듀오 그룹 유엔의 멤버로 1집 앨범 타이틀곡 Voicemail을 발표하며 데뷔의 활동을 시작했다. 그 후에는 평생, 파도, 선물, 나의 사랑 나의 신부, Miracle, Crazy for Why, 우, 유리, 허니문, 그녀에게 등의 히트곡을 발표하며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2005년 9월에 5집 앨범을 마지막으로 공식적으로 해체되었다. 2006년에는 베스트 앨범 Goodbye and Best를 발표했다. 김정훈은 가수 시절부터 연기 활동에 많은 관심을 보여온 것으로 알려졌으며 단막극이나 버라이어티 속 드라마에 출연을 했었다.
2004년 영화 DMZ 비무장지대에 출연하며 연기 자로 데뷔했고 2005년 초 출연한 MBC 단막극 한뼘 드라마 한밤의 티파니에서 황일래 PD와 첫 인연을 맺은 이후 2006년에 MBC 드라마 궁에 출연하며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등에서 도 많은 인기를 끌며 한류스타로 발돋움했다. 김정훈은 2007년 SBS 드라마 마녀 유희 이후 여러 장의 음반을 발표하며 거의 일본에서 활동을 한 2년, 2008년에는 후지TV 타케시의 고마네치 대학 수학과의 한국 대표로 출전해 2년 연속 우승을 차지하며 많은 화제를 모았다. 2009년 4월에 한국에서 첫 솔로 앨범을 발표한 김정훈은 2009년 4월 28일 현역으로 군대에 입대했다. 경기도 의정부시 306보 중대, 강원도 철원군 육사단지 앞 육사단 군악대, 국방부 홍보지원대에서 1년 10개월의 군생활을 마친 후 2011년 2월 28일에 전역했다. 2011년 tvN 드라마 로맨스가 필요해로 연기 자로 복귀하였고 SBS 드라마 바보 엄마 201 2년, JTBC 드라마 그녀의 신화 2013년에 출연했다. 김정훈은 2012년 캐치미 이프 유캔에서 전제적인 사기꾼 프랭크 역할을 맡아 뮤지컬에 첫 도전하였다. 또한 일본 외에도 중국으로 활동 영역을 넓혀 비비안수와 드라마 연애병법 2008년에 출연했고 중국 영화 병두천 2011년, 전기각 천문도에 2013년에 출연했다. 2014년에는 tvN 더 지니어스 3블랙간에 대해서 오랜만에 국내 방송의 예능에 출연했다. 2016년에는 tvN 의세 예능 프로그램인 아버지와 나에 출연을 확정하고 현재 뉴질랜드에서 촬영을 하고 있다. 그는 5월 13일 개최되는 가수 김현성과의 조인트 콘서트에서 자신의 새 디지털 싱글 앨범인 Marry Me, Marry You 무대를 최초로 공개할 예정이다.
특히 이날 공연에서는 레인보우의 보컬 조현영이 듀엣 호흡을 맞출 것으로 알려져 있다.